이번엔 61페이지 1에 대한 활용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1에 대해서 문제를 풀기 전에 간단히 여러분이 알아둬야 될 게 있어요. 일단 총 일의 양, 전체 일의 양은 1로 두고 시작해요. 그렇죠? 이건 모든 문제집과 모든 개념서에 다 똑같이 나왔어요. 전체 일의 양을 뭘로 둔다? 1로 둔다. 예. 두 번째 포인트는 효율이라는 거를 여러분이 생각해 주면 돼요. 이 일의 양은 모든 책에 다 나와 있는 거고, 효율은 우리끼리 선생님이 만든 어떻게 보면 스킬이라고 생각하면 되고요. 효율은 뭐냐? 한 명이 하루 동안 또는 한 시간 동안 한 일의 양 이라고 생각하면 돼요. 예를 들어서 효율을 X라고 친다면은 5명이 6일 동안 일을 끝냈다고 합시다. 여기 그렇게 나와 있어요. 아, 4명이구나. 여기는 4명이 6일 동안 일을 끝냈다고 합시다. 그러면은 한 명이 하루 동안 할 수 있는 일의 양을 X라고 했으니까 4명이 했으면은 4명이 하루 동안 할 수 있는 일의 양은 이만큼이 되겠죠. 그런데 6일 동안 해서 일을 끝냈다라고 한다면은 6일 동안 일한 양이 이거고 전체 일의 양은 1이니까 이렇게 쓸 수 있겠죠. 그러면은 한 명의 효율은 뭐냐? 6, 4, 24, 24분의 1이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이 24분의 1이 의미하는 건 뭐냐? 한 명이 하루 동안 할 수 있는 일의 양. 그러면 하루 동안 일을 끝내려면 몇 명이 하면 될까요? 그렇죠. 24명이 한다면 되겠네요. 그렇죠? 또는 한 명이 일한다면은 며칠 걸릴까요? 24일 걸리겠죠. 를 알 수 있는 거예요. 딱 보면은. 알겠죠? 그래서 일의 양과 효율, 요거를 포인트로 잡고 문제를 풀어주면 되겠습니다. 한번 그럼 첫 번째 문제 가볼게요. 아, 첫 번째 문제 뭔가 지저분하죠? 지저분한 건 풀지 마세요. 그냥 깨끗한 거 위주로 풀게요. 3번. 4명의 일꾼이 6일 동안에, 아, 그럼 효율을 X라고 친다면은 4명이니까 곱하기 4. 6일 동안 예, 어떤 일에 25%를 끝냈다. 일을 끝냈으면 1이라고 쓰면 되는데 25%니까는 4분의 1이라고 쓰면 되겠죠. 그럼 효율은 어떻게 되냐? 4 곱하기 4 곱하기 6분의 1 되겠죠. 그리고 여러분 이걸 자꾸만 계산하려고 하는데 어차피 나중에 약분해야 돼요. 그러니까 웬만해서 계산은 맨 마지막에 하세요. 곱하기 나누기는 계산은 맨 마지막에 한다. 끌고 가요 그냥. 두 번째, 효율이 나왔죠. 이제 한 명당 1의 효율이 나왔으니까는 예, 그 다음 가면 되겠죠. 5명의 일꾼이 더 와서 5명이 더 왔대요. 그럼 몇 명이라는 거예요? 그쵸? 5명이 아니라 4 플러스 5니까 9명이 되는 거죠. 나머지 일을 함께 마치려면 4분의 1을 이미 했기 때문에 마치려면은 1이라고 쓰면 안 되고 4분의 1은 이미 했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다가 4분의 3이라고 써야 되겠죠.
마치려면 며칠 걸리겠는가? 며칠을 모르니까 x 썼으니까 a로 할게요. 그럼 이제 a 구하면 되는 거죠. 그럼 a는 4분의 3 곱하기 9분의 4 곱하기 4 곱하기 6 이렇게 그냥 쭉 끌고 가세요. 그럼 약분, 약분, 약분. 그러면은 8일 걸린다 라고 할 수 있겠죠. 예. 일의 양, 전체 일의 양은 1이고 효율은 한 명이 하루 동안 할 수 있는 일의 양이다. 그래서 요거를 효율을 구해라 라고 포인트를 얘기하면서 두 번째 유형으로 넘어가겠습니다.